시작합니다. 아, 안수민 선수입니다. 안수민 선수. 지금 굉장히 떨린 모습이 드는데요. 자, 안수민 선수 한 저번 달인가 그쯤에 금메달을, 아니, 은메달을 땄는데요. 아, 이번에는 금메달 딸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. 지금 많이 떨 모양인 것 같습니다. 자, 안수민 선수 지금 묻히고 있습니다. 안수민 선수 좀 많이 긴장한 모습입니다. 준비 다 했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안수민 선수 100kg입니다. 100kg. <laughs> 자, 105kg입니다. 안수민 선수 저번 달에 신기록이 한 90대였습니다. 자, 안수민 선수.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네, 안수민 선수 시작합니다. 자, 되게 무거워 보이는 느낌입니다. 네, 네, 갑니다, 갑니다. 네, 가나요? 네, 갑니다. 와, 네. 아, 금메달입니다. 드디어 한국이 금메달을 땁니다. 와.